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다윗이 왕이 된 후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 하다가 실패한 이야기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레위 사람이 어깨에 메어야 하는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온 것도 잘못이지만 더욱 큰 잘못은 다윗에게 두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여 그를 가까이 하고 싶었고 모든 정책을 집행하고 전쟁을 수행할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싶은 선한 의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 자신의 정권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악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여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려는 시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마음에 있는 악한 의도를 드러내셨습니다. 자, 이 사건을 다윗 왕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다. 전국에서 3만 명이나 되는 대표자들과 제사장들을 불러 모아 이 큰 행사를 치르고 있었는데 사람이 죽음으로써 모든 행사가 무산되었습니다. 지금처럼 KTX 타고 비행기 타고 올 수 있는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며칠씩 걸려서 먼 길을 걸어온 사람들은 실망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화를 내고 있음을 눈으로 목격하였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사울과의 내전에 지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멋지고 화려한 제2의 건국을 꿈꾸었는데 이게 뭡니까? 백성들은 흩어지고 국정의 동력을 상실했습니다. 아마 한편으로는 화가 났을 것입니다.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 잔칫날을 초상집으로 바꾸실 수 있는가? 다 하나님을 위한 마음에서 이렇게 한 것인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절망감이 몰아닥쳤을 것입니다. 아, 도대체 하나님을 앞으로 어떻게 섬겨야 하지? 또한 그 마음에 큰 괴로움이 있었을 거예요. 지금까지 모든 역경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편이 되어주셨는데 이제 나를 버리시면 나는 누구를 의지할 수 있단 말인가? 어쩌면 이 모든 것이 다 싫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분노와 두려움과 절망이 뒤섞인 마음으로 자포자기의 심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석 달이 지났을 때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모셔오려 합니다.
이번에는 절차에 따라 레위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더욱 정성스럽고 조심스럽게 언약궤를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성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석 달의 기간 동안 다윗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아마 다윗은 한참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 절망하였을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한 구절 한 구절씩 살펴보면서 어떤 절차가 잘못되었는지 자신의 마음을 한 겹 한 겹 조사하면서 과연 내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악한 생각이 있었는지 찾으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자신의 잘못이 무엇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마음을 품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또 결심했습니다. 실패로부터 배운 것이지요. 다시 원래 가졌던 순수한 마음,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강렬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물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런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에게 확신과 기쁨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석 달 만에 다시 일어섰습니다. 재기에 성공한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다시 시작하자고 독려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절망하고 자신을 저주하고 남을 원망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부정적인 감정이 나의 모든 순수함을 압도하고 있으십니까? 다윗의 석 달을 기억하십시오. 나 자신을 돌아보고 돌이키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기쁨을 되찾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마침내 춤을 추며 언약궤를 따라가는 다윗처럼 부디 재기에 성공하셔서 큰 기쁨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실패의 자리, 절망과 좌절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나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순전함을 회복하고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옵소서.